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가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예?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안 좋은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테란과 저들의 약해
용병을 구한다고 들어.
네.
빠진 도구가 보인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용병을 구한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찮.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흥, 저게 다야?
정밀 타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기꺼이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예.
지금이다. 타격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싸워라, 레벡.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위험해.
끝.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준비 완료.
내겐 적이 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계속하세요.
말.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 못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에이, 깜짝이야.
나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어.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밀 타격.
에이, 깜짝이야. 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날 재밌게 해줘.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진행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래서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laughs> 세상에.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너의 파괴력은 가끔 나도 혀를 내두를 정도야, 미라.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펼치고 있어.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간다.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모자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게 내 전문이야.
저승사자가 도착.
그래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는지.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우리 전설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우리는 진화한다. 우리는 극복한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 더 필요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 기지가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서 가라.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업그레이드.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별일이고. 역시 역병 속에서 능력이 발휘되는 건가.